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시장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중이 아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생각을 해두고 시장에 대응을 하는 것이 좋다 여겨집니다. 그리고 1999년 지금부터 얘기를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가장 좋을 듯 싶습니다. 뭐 작게 먹는다고 해서 덜 먹는다고 해서 나쁠 건 없어요. 지키는 거래가 가장 좋은 거래가 됩니다. 지금은 어깨가 아니고 허리일 수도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그 중요한 키포인트가 어디에 있느냐면 과거에 설마 설마 했던 일이 사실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과거 지수를 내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연결을 해서 1999년도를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틀림없이 기억을 해야 되고, 또 한 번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취임을 하시고 그때 당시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코스닥을 봐야 되겠네요. 코스닥을 보면 김대중 대통령 취임 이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월봉으로 해볼게요. 월봉으로 코스닥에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그때 당시에 그 이후에 주가는 하염없이 날라갔어요. 하염없이 날라갔는데 약 1년 동안 나르고 나서 그 위에 꼭지를 짚고 바닥으로 흘러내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이벤트죠. 어떤 이벤트냐면 그 대통령 그 작년에 25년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교체가 됐잖아요, 대통령이. 그러고 나서 그 코스피 시장을 4000포인트까지 올린다는 말이 나온 이후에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과거는 벤처기업 살린다 그래서 주가가 코스닥 시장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고, 현재는 코스피 시장을 4000포인트까지 가면 안 되겠느냐 발언에 의해 주가가 하늘 높은지 오르고 있는데, 그것이 다 무엇이냐 보면은 우리가 이 거품, 이 이상은 거품이에요. 이 이상 코스닥 시장을 이야기를 한 거고, 거품 위에 폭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코스피 시장은 이 이상은 거품입니다. 거품. 이 이상은 무조건 거품입니다. 거품, 거품. 근데 거품도 수익으로 전환시켜서 돈으로 만들고 개인들이 이익이 나오고 부자가 되면 상관없습니다. 부자가 되면 상관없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말 깊숙이 생각해서 현재부터는 수익권에서 자산 현금화를 70% 이상 무조건 시켜야 돼요. 무조건. 언제 폭락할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지금 보면 대형주들이 대부분 다 신고점을 찍고 랠리를 시작하는데 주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품 없이 상승해야 그 주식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힘 있는 조정이 나온 거예요. 힘 있는 조정이라는 게 뭐냐면 주가가 빠지고 나서 정상적인 조정을 받고 또다시 상승하는 것을 힘 있는 조정이라고 보면 될 텐데, 지금은 하염없는 거품이에요. 거품. 자, 이 거품이 무엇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기업 말고 누구나 기업이 되려고 그러면 콧구멍 장사부터 시작해서 그 수익을 내야지 기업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구멍가게라 생각합시다. 구멍가게. 이 주식들이 구멍가게에서 수익이 발생을 해야 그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 구멍가게에서 수익이 안 나는데 어떻게 그 가족들이 좋은 옷을 입고 쌀밥을 먹을 수 있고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느냐, 이 부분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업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타 뭐 현대차 이런 대형 주식 회사들이 지금 실적이 좋느냐? 결코 안 그렇습니다. 결코. 우리가 이제 그 실질적으로 그 재무제표상을 그 100% 정확하게 볼 수 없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지금은 실적보다는 기대 심리 때문에 주가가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는 거예요. 코로나 때 여러분들 느꼈잖아요. 코로나 때 뭘 느꼈습니까? 2021년도 제약주식들, 제약회사들 기대 심리 때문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고 바로 폭락을 했잖아요. 바로 폭락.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익권에 있는 대다수의 종목들은 현금화 70% 이상 하면서 그 거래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 소중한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다고 봅니다. 지킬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주식을 막론하고 지금 뭐 주가가 높다 낮다 이런 이야기보다는 자산의 소액으로 소액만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합리적이다. 자, 이 1차적인 설명을 드리고, 그럼 기술적 분석을 말씀을 드리면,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격도 하고 피보나치 이론인데 이격과 피보나치 이론을 겸해서 보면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우리 지수가 지금 4950에서 피보나치 이론을 넣으면 8000포인트가 넘게 나와요. 8000포인트가. 8000포인트가. 과연 거기까지 갈까요? 물론 갈 수도 있겠습니다. 갈 수도 있겠지만 가고 나면 바로 급락이 나와요. 가고 나면 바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데 그동안 간다는 보장은 하나도 없어요. 거품에 의해 그 과거 21년도 보셨잖아요. 21년도에 제약에서는 하늘 높은 지 오르고 나서 그냥 급락. 급락. 그러면 지금 현재부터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여러분들 자산을 안 지키면 또 한 번 또 한 번 수렁에 빠집니다. 수렁에 빠지거든. 돈이라는 거는 있을 때 좋지만 있다가 없으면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자산을 정말 지키라는 말씀으로 전달해 드리는데, 저도 이 주식이 얼마까지 간다고 보장은 못하지만 지금부터는 100% 거품이라고 봅니다. 100% 거품, 100% 거품, 100% 거품. 상승 기류가 어디까지 남아있느냐? 8월까지는 남아있어요. 8월까지는 남아있는데, 엘리어트 파동도 보면은 이게 이제 1파라 보면 1, 1파라 보고 이게 1, 2, 3, 4, 5파인데 5파, 지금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 5파가 되면은 한 5400포인트예요. 엘리어트. 그 다음에 ABC파가 나오겠지만 거기서 X파를 만든다 그러면 그 8000포인트가 8000포인트 언저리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을 열어놔야 되는데 8000포인트 간다 보장이 없습니다. 보장이. 물론 8000포인트가 간다는 보장은 100% 있겠죠. 어떻게 20년 후, 30년 후 이때는 8000포인트를 보겠지만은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1년에서 3년 이내는 8000포인트가 아니라고 본다는 게 제 뜻입니다. 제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느냐, 피보나치 추월론에 잠시 그 연봉으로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보나치 추월도 어떻게 보여드리냐면, 이거를 과거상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로 여기서 잠시만요. 연봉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또는 여기라는 건 요 부분, 여기나 여기인데 이 부분에서 1.618배, 여기서 234배, 그 다음이 423배입니다. 423배. 요거와 요걸 더하면 여기 나와요. 그러면 여기와 423.6 플러스 261.8 하면 약 8,000 포인트 플러스 마이너스 언저리가 나온다는 거죠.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로도 지금 딱 보면 계산하실 분들은 이게 계산을 하면 되겠지만은 대략 이 언저리에서 잡으면 4,000 한 5,000 한 300포인트가 나와요. 5,300포인트가, 5,300포인트 전후가 나온다는 거죠. 전후가. 그래서 5,300포인트까지 여러분들이 끝까지 홀딩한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산 관리를 조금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안전하다고 말씀드리고 여하튼 제가 안내를 하면서 영상을 올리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 조금 빨리 빨리 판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의 말씀을 전달을 하겠습니다. 사과의 말씀을 전달을 하고, 여하튼 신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씀을 내가 안 드릴게요. 예, 그런 말씀을 안 드리고, 저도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지금은 위험한 구간이다. 지키는 게 낫다. 저렴하게 사야 될 부분이 있다. 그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을 계속 해드리고 있으면서, 무엇보다 100% 정확한 건 뭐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어디까지 오느냐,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지난주에도 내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하이닉스죠. 지금 뭐 80만원 언저리까지 왔습니다. 추가 상승 나오면 당연히 80만원 오겠죠. 여기가 갭이 있어요. 38만원짜리, 38만원대, 38만원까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내려옵니다. 왜? 뚫고 올라가다가 물론 뭐 상승하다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 언저리에서 살 수 있는 자리가 틀림없이 있으니까, 이 언저리에서 살 수 있는 자리가 틀림없이 있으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삼성전자도 지금 빼겠다고 이 갭을 열어놓고 올라가고 있어요. 갭을 열어놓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 85,000원까지는 올 26년에는 한번 본다. 하이닉스도 26년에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이 금액까지는 한번 내려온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내 내용 이해가 안 되면 과거 차트와 여러 가지 내용을 들고 챙기시면 적어도 여러분들 자본을 지키는데 최소한의 도움은 될 것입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거품은요, 거품은 터지면 작살납니다. 터지면 작살나고 한순간에 바닥으로 곤두박질하기 때문에 무모한 돈, 신규 자본, 빚내서 오는 돈은 절대 하지 말고 지금 수익권에서 최소 70% 이상은 현금화 해 주더라도 여러분들이 또 한 번 삼성전자를 사겠다, 하이닉스를 사겠다 하면은 그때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니까 너무 무모한 투자하지 마시고 증권방송 기타 톡 문자 오는 내용 전부 다 무시하십시오. 있는 자산 70% 이상 줄이고 추가 빚내서 오는 투자는 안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었습니다.